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입니다. 민수기 1장 47절에서 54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장막을 세울 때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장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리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1장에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지파대로 이 장정의 숫자, 전쟁에 나갈 만한 이 장정의 숫자를 계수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저희가 읽은 이 본문에 중요한 요소가 하나 나와 있어요. 장정들의 숫자를 다 지파대로 계수하는데, 그러나 레위 지파의 그 숫자만은, 레위 지파의 인구 통계만은 계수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인구 통계도 혹은 군대를 섬김에도 그 수에 넣지 않았습니다. 대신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장막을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장막을 섬기는 이 일은 그 어떤 다른 임무와도 바꿀 수 없는 중요한 임무였다는 의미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대 전투에서 사람의 숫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사람의 숫자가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만큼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레위 지파의 모든 젊은이들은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일에만 전념해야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이스라엘의 존재 목적입니다. 또 의미였습니다. 만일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섬김이 중심이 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은 일반 나라와 다를 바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특징입니다. 이스라엘의 특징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겁니다. 특별히 레위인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겁니다. 전쟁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보다 더 중요한 성전을 지키고 관리하는 그 일을 레위인들은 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존엄을 지키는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므로 레위인들은 다른 족속들과 함께 캠프를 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증거막이라고 불리는 장막을 둘러서 텐트를 쳐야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외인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장막 가까이에 오는 것을 막아서야 했습니다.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들은 자신들의 지파에 속한 그 깃발 아래 진을 쳐야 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장막 가까이 와서는 안 되었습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거룩을 해치는 자들로 인해서 온 회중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지 않도록 이스라엘을 지켜내는 그 일을, 성막을 지켜내는 그 일을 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존재 가치였고 이것이 그들에게 그 어느 것보다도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우신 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한가운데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까우신 하나님은 레위인 외에 그 어떤 외인의 접촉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가까이 다가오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경외와 두려움의 대상인지 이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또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강림하셨던 그 시내산은 그 누구도 오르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타는 떨기나무를 보았을 때 그는 신을 벗어야만 했습니다. 성소는 금과 각종 보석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었는데 그 성소의 아름다움 역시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감춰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소 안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제사장들 가운데서도 오직 1년에 한 번 뽑힌 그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을 뿐입니다. 결코 가까이 갈 수 없는 빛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 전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경외를 받으시기에 충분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광대하시고 존엄하신 분이시고 우리에게 있어서는 경외의 대상인지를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놀란 사실은 우리에게 공포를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섬기는 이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를 우리로 바로 인식해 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얼마나 고귀한 가치가 있는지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 성전, 레위인만 들어갈 수 있는 이 성전에 평신도들도 들어오잖아요. 그것뿐입니까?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죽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우리가 죽어요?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성막과 성막의 휘장을 찢으셨기 때문에 평신도인 모든 성도들조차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경험할 수 있고 그곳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성소에만 들어갑니까? 지성소까지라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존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가 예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성전에 들어갔다. 이건 거의 레위인보다 더 대단한 거예요. 레위인도 지성소까지 못 들어갔다니까요. 제사장 중에도 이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제한되어 있었다니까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큰 복을 받고 있는지, 큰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바로 오늘날 이 시대의 제사장인 우리는, 레위인 같은 우리는 무엇보다도 물론 세상에서 싸우고 세상의 일도 우리가 무관심할 수는 없죠. 살아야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 또 하나님의 장막인 성전을 섬기는 일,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정을 섬기는 일, 그리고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우리의 마음의 이 성전을 잘 지키고 가꾸는 그 일을 구약시대 레위인처럼 우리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연약한 저희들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은혜로 마음껏 하나님 계신 성전으로, 성소로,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며 귀한 것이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 것이며 또 예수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 것인지 더욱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레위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전쟁보다 앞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하나님의 성전을 관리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들 레위인들처럼 더욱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또 성전을 지켜내며 성전을 세우는 그 일을 해나갈 수 있게 하시길 원합니다. 먼저 우리 눈에 보이는 성전을 거룩하게 세우는 일에 동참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이루는 그 일을 하게 하시며 성령이 전인 우리의 마음, 그 마음을 잘 지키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